제가 지금 책 리뷰 달아주시는 분들, 후기 달아주시는 분들 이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어제 올려놨는데 책에도 계속 수시로 나오는 그 뿌리와 기둥의 이론, 이 책을 무료로 안녕하세요, 이소장입니다. 오늘 드디어 책이 나왔다는 연락을 받고 책을 받으러 출판사 사무실을 다녀왔어요. 보내주신다고 하셨는데 너무 너무 빨리 보고 싶어서 <laughs> 한달음에 가지러 왔습니다. 드디어 제가 오랜 시간 준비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신 <clears throat> 책이 출간되었습니다. 오늘 이제 제가 가니까 여러 곳으로 다 우편 보낼 곳 보내고 배송 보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내일이나 모레면 구매 가능하실 거고, 지금도 교보문고 온라인에서는, 인터넷 서점에서는 예약 판매로 지금 올라와 있더라고요. 책 중개 정석이란 <laughs> 이름으로 들어왔어요. 이제 정석이라고 그러면 딱딱한 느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중개를 정석으로 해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주택에 좀 써놓은 내용이라 제목을 그렇게 결정했고요. <clears throat> 부끄럽지만 제 <laughs> 사진이 들어가 있고, 이거는 띠지라서 나중에 보기 싫다, <laughs> 책만 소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깨끗하게 띄워주시면 깔끔하죠. 심플하고 깔끔. 그리고 제가 중개하면서 성공보수료 얼마예요? 했던 거, 그 이미지를 이렇게 그려주셨어요. 그래서 일러스트 분? <laughs> 일러스트 그려주신 분이 되게 재치있게 그림을 좀 많이 그려주셨고요. 아시나요? 자, 짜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요. 고수입의 노하우와 중개사고를 없애는 노하우는 사실 같은 것이다. 중개를 해보신 분들, 제대로 <laughs> 돈 좀 벌어보신 분들 이 말 공감하실 거예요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책이 나왔어요. 이 책 딱 받아들고 대표님 앞에서 저 울 뻔했어요. 그러니까 실제 눈물이 막 맺혀서 대표님이 막 <laughs> 같이 얘기해 주시고 했는데, 책을 저도 이제 일반인 분들한테도, 중개를 하지 않는 분들한테도 제가 드려봤고, 또 이제 출판사 쪽에서도 부동산 중개업을 모르는 사람인데도 읽어봐도 재밌다라는 평을 좀 많이 들었어요. 40 정도 전후 되면 이제 부동산 거래들을 다 해보잖아요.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많이 보게 되는 직업이기도 하고, 또 국민 자격증이라고 불리우는 공인중개사가 통상 나도 한번 해볼까? 내가 좀 나이 더 먹으면 중개업 한번 해볼까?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래서 아마 좀 읽기 쉽고 더 다가가기 쉬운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.
제가 지금 책 리뷰 달아주시는 분들, 후기 달아주시는 분들 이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어제 올려놨는데 책에도 계속 수시로 나오는 그 뿌리와 기둥의 이론, 이 책을 무료로 주는 <laughs> 이벤트는 할 수가 없고요. 왜냐면 귀하게 얻어야 더 귀하게 다뤄주시는 거니까. 관심이 없는 분은 안 읽으셨는 게 맞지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 돈을 주고 사야 조금 더 귀하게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. 그런 의미에서 제가 무료 증정은 하지 않고 대신 이제 커피 쿠폰 아니면은 이마트 상품권 등등으로 이제 리뷰해 주시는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. 제 카페에 거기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래 제가 남겨놓을게요. 얼만큼이나 참여를 해주실지 몰라서 일단 그 정도를 물량을 그 정도 기재해놨는데 만약에 좀 참여해주시는 분들이 많고 그러면 상품 지급은 <laughs> 3배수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중개 실무에 도움이 된다. 우리가 앞으로 공인중개사가 전문가적으로 좀 사회적 지위 향상하는데 도움이 될 법한 책이다. 그리고 당장 내가 중개는 하질 않아도 우리 부모님이나 누가 중개를 한다, 친구가 중개를 하고 싶어 한다 하면 정말 권해주고 싶은 책이다. 이런 생각이 든다라면 그런 내용을 좀 듬뿍 적어서 <laughs> 리뷰를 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읽어보시는 분들마다 어떤 평을 내려주실지 매우 궁금합니다. 그리고 매우 무섭기도 해요. 그래서 요 한 열흘 동안 새벽에 <laughs> 잠을 못 잤어요. 제가 의도한 바와 보시는 분들의 또 느낌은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많이 고민이 되더라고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기다려주신 책 중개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